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사 쪽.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충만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의 마음으로 부활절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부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그 절정을 이루고 부활을 통해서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를 얻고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생명은 놀라워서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덧입혀지는 장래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첫사람 아담에 속한 기질과 형질이 있고 나중 사람 예수의 기질과 형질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있을 때는 육의 몸을 입고 첫사람 아담의 기질과 형질에 지배를 받고 있지만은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고 믿을 때 비로소 우리는 첫사람 아담의 죄의 형질과 육의 기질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힘입어서 신령한 몸을 덧입게 되는 은혜를 사모하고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는 구원, 그 끝에 부활과 영광과 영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감격적인 언사로 감동의 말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너무나도 감동적입니다. 우리에게 다시 소생할 의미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고 또 분명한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봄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씨를 뿌립니다. 그런데 그 씨를 뿌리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뿌려진 씨앗은 죽지만은 그 씨앗을 통해서 수많은 생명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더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아멘. 뿌리는 대로 그 형체를 얻게 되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뿌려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사는 것에 대하여 알지를 못하고 신령한 몸에 대해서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재창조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인류 최대의 사건이므로 역사의 연대를 말할 때 예수님을 중심으로 주전과 주후로 나눕니다. Before Christ, 예수님이 오시기 전, Anno Domini, 예수님이 오신 후. 무신론 국가인 공산 국가들도 이 기원을 사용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무슬림 국가에서도 이 기원을 사용합니다. 러시아 말로 주일이라는 말은 부활과 같은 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 그것은 이천 년 동안 증언되어 내려온 확신 있는 고백이며 그 고백의 결과가 존재하는 교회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유명했던 부흥 강사 디엘 무디 선생이 어느 날 장례식 설교 준비를 하려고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설교하셨나 찾아보니까 예수님은 장례식 설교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기 때문에 장례식 설교가 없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 장례식 설교를 하신 것이 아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생명 종교요, 부활 종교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부활이 되셔서 죽음을 정복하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사람, 부활의 신앙, 부활의 생명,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은 천지 창조 이래 유일한 사건이며 사상 최대의 사건입니다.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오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믿음의 내용이 뭘까? 그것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내 죄를 다 해결하셨다. 죄값을 지불하셨다. 속죄를 행하셨다. 그래서 나는 믿을 때 죄가 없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것은 나도 부활할 수 있고 부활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권세, 사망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에 이제 그를 믿는 자들은 주님 재림하시는 날에 생명의 부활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대열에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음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죽음을 무서워합니다. 죽음에 종노릇하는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시고 믿기를 바랍니다. 천육백칠십구 년에 홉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전 세계를 소유하고 있다면 나의 생명을 단 하루만이라도 연장시켜주는 자에게 전 재산을 주겠다. 나는 지금 어둠 속에서 사라져가고 있다라고 탄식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하루가 아니라 일 년이나 백 년이나 영원한 생명 그저 주시는 은혜 안에서 영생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것은 부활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시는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분의 부활은 우리 부활의 첫 열매의 보증입니다. 부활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부활을 부인하면 구원이 없습니다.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도 우리가 이길 힘과 소망은 부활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우리의 소망은 오직 부활하신 그리스도뿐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구원, 중보, 보호, 죄사함, 승리, 부활의 보증이 되고 보호가 되고 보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맥켄지는 그리스도의 부활은 오늘날 소망의 중심이다. 우리의 여행은 무작정의 상경이 아니요 죽음에서 생명과 영원에 이르는 여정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진실을 사람들에게 이해시키는데 사도들은 애를 먹었습니다. 이방 사람들에게 설파하는데도 애를 먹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하는데도 애를 먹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곳곳에서 부활에 관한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그야말로 부활의 진실을 납득시키기 위해 진땀을 흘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바울이 진땀을 흘리며 부활에 관해 설파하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며 어떤 몸으로 옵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뿌리는 것은 장차 생겨날 몸 그 자체를 뿌리는 것이 아닙니다. 밀이든지 그 밖에 어떤 곡식이든지 다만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뜻하신 대로 그 씨앗에 몸을 주시고 그 하나하나의 씨앗에 각기 고유한 몸을 주십니다. 모든 살이 똑같은 살이 아닙니다. 사람의 살도 있고 짐승의 살도 있고 새의 살도 있고 물고기의 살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도 있고 땅에 속한 몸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들의 영광과 땅에 속한 몸들의 영광이 저마다 다릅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들의 영광이 다릅니다. 별마다 영광이 다릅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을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납니다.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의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의 몸이 있으면 신령한 몸도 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의 참뜻은 부활을 우리에게 확신시켜주는 내용입니다.
그저 역사적 사건이나 정신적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일관되게 몸의 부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져볼 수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분명한 부활의 목적과 의도가 있습니다. 부활은 흑개비 같은 환상이 아니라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삶이 성화되고 영화되는 사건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험하고 인식할 수 있고 이전과는 다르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노래 가사 한 구절을 의미해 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울지 마오 나 거기 없소. 나 그곳에 잠들지 않았다오. 그곳에서 슬퍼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나는 천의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식 영거는 햇빛 되어 하늘한 가을, 가을비 되어 그대 아침 고요히 깨나면 새가 되어 날아올라 밤이 되면 저 하늘 별빛 되어 부드럽게 빛난다오. 그곳에서 슬퍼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나는 천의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식 영거는 햇빛 되어 하늘한 가을비 되어 그대 아침 고요히 깨나면 새가 되어 날아올라 밤이 되면 저 하늘 별빛 되어 부드럽게 빛난다오. 그곳에서 슬퍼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나 거기 없소. 이 세상을 떠난 게 아니라오. 우리가 다 아는 내 영혼 바람 되어 천 개의 바람이라는 시의 가사입니다. 이 시대 최고의 부활 노래입니다. 물론 이 노래가 특정한 역사적 사건에 대한 기억과 결부될 때 최고의 부활 노래가 됩니다. 그 기억과 더불어 이 노래의 진실을 믿고 있고 그것을 이해하고 있다면 부활의 의미를 믿는 것이요, 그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지만은 부활의 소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삶이 끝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언제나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부활 때문에 세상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사소한 것이 사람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바람과 별빛, 햇빛, 가을비, 나는 새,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모든 소중한 것을 표현할 수는 없지만은 정의롭고 평화로운 삶, 이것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요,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누릴 수 있는 영광이요, 우리가 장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보여줄 수 있는 진실입니다. 우리가 만져볼 수 있는 정의로운 삶, 내가 전해줄 수 있는 평화로운 삶, 그것이 부활의 몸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진실한 믿음, 진실한 삶, 진실한 소망, 이것은 부활을 통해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의 주님과 함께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소망 없는 세상에 소망의 말씀과 빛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활의 증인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로 부활절을 맞고 감사함으로 기뻐하며 예배하며 우리 자신을 다시 돌아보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십자가의 주님과 함께 정과 욕심을 못 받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부활함으로 이 육체의 몸이 아니라 신령한 몸을 덧입게 되는 부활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험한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온 세계 천하 만민이 이 은혜에 들게 하시고 부활로 승리하신 주님을 온 세상 천하 만민이 만나게 되므로 모든 굴곡진 생의 역사를 종지부 찍고 하나님 앞에 승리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새 출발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부활에 참여한 성도들, 그 가정과 산업과 생업과 자녀들, 그 앞길 만남 머리머리 위에와 관계된 모든 것들과 코로나십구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부활의 생명이 있음을 깨닫고 주의 존전에 머리 숙이는 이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